안녕하세요. 메이드 빌딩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울 강북구 수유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본 매물은 화계역 1번 출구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인근의 종로 강남을 지나가는 버스정류장이 위치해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위치입니다. 대로변 코너에 위치하여 가시성 및 접근성이 우수하며 기존 4%대 수익률로 임차하였으나 현재는 매각을 위해 명도가 진행된 상태입니다. 매수 후 리모델링을 추천드리며 리모델링 후 새롭게 임차를 구성하게 되면 주변 시세 기준 수익률이 5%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매물은 공부상 주차 가능 대수 6대이나, 현황상 건물 앞쪽으로는 8대, 건물 옆편과 뒤편으로 4대, 총 12대 주차 가능하여 임차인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제3종 일반주거지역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의 건물입니다. 대지면적 약 91.8평, 건축면적 약 45평, 건물 총합면적 약 279.7평, 매율 49.11%, 용적률 245.53%입니다. 대지가 넓고 전체 근린생활시설로 구성되어 있으며 초역세권임에도 주변 시세대비 저렴한 평단가로 본 건물의 매도 희망가는 36억원입니다. 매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거나 영상 상단에 메이드 부동산 중개법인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메이드 부동산 중개법인의 도성희 팀장입니다. 저희가 매일매일 물건 소개를 하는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한 2년 정도 꾸준히 올린 것 같은데요. 이 물건 안에서도 물론 계약이 되지만 정말 바로 나갈 수 있는 특급 매물은 저희가 공개하지 않고 있어요. 왜 그런지는 이해하시죠? 꼭 내방하시는 고객분들에게 우선적으로 브리핑합니다. 그런 우량 물건을 받아보고 싶으시고 투자에 대한 전반적인 컨설팅을 받고 싶으신 분은 회사 홈페이지나 여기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일정을 조율하여 상담해 드립니다. 시간은 1시간에서 2시간 가량, 컨설팅 비용은 따로 받지 않습니다. 고객분들이 주로 상담하시는 내용은 투자의 방향 체크, 법인 설립에 관한 내용, 절세 방법, 우량 물건 확보, 신축, 리모델링, 공사 견적, 성공 거래 사례 등등입니다. 저희 대표님과 시간 조율에 가능한 직접 미팅을 하실 거라 컨설팅 내용과 퀄리티는 직접 시공하시는 분이라 다른 곳보다 높으실 거예요. 저희 회사는 종합건설회사를 직접 보유하고 있고, 메이드건축사사무소, 세무법인, 법무법인, 은행별지단장님과 연결되어 있어, 건물투자하시는데 필요한 인프라는 저희와 인연을 맺으신다면 자연스럽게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건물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책 보고, 세미나 다니고, 컨설팅 다니고, 다 좋지만 사실 한계가 있고요. 고객님 옆에 든든한 조력자를 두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메이드가 고객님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